메두사의 아름다움을 보라. 그리고 좌절하라. 정열 단검. 눈도 깜빡하지 않는 자를 위한 단검이구나. 이걸 가지고 뭘 하지? 이제 승리는 기울었다. 몰래 숨겨둬야지. 내 미모를 보면 숨이 멎겠지. 이리 온 우리 아가들, 진수성찬이 기다린다. 내 모습이 네 마지막 기억으로 남으리라. 형편없는 마법사로군. 안 돼! 우리 아가들이 움직이질 않는구나. 내가 죽다니. 저주나 받아라. 끔찍한 살인자로군. 머리카락이 이제 씩씩대지 않는구나.
지금 건너면 안 돼! 신호등이 빨간불이란 말이야. 내가 보고 있거든? 그리고 네 자신도 보고 있고. 괜찮겠지 하면서 규칙을 어기면 나중엔 결국 버릇이 돼버린다고. 버릇은 고치려고 해도 안 고쳐준단 말이야. 넌 어떻게 그것도 모르냐?
요 꼬맹이들은 또 뭐야? 잠자는 명탐정은 아 언제 와? 그러면 본 느낌을 그대로 탐정님한테 전해. 그리고 나중에 꼭 모시고 와라.
안녕하세요. 아주 용맹하신 분이라고 들었습니다.
내 이름은 니아드라. 들립니다. 어떻게 할까요? 우리의 시대가 왔습니다. 여왕님, 아무 명령도 안 주시면 어떻게 명령에 따라야 할지 난감합니다. 이제 프로토스를 죽이러 갈까요? 제발. 저들에겐 엄청난 기술이 있지만 그 어떤 기술로도 군단을 막을 순 없습니다. 프로토스는 왜 그렇게 많은 생명체들을 수집했을까요? 먹을 입도 없으면서. 명령대로 하겠습니다, 여왕님.
그랬지. 레인 데빌라님께서 찾고 계신다. 너도 네 애비가 그랬듯이 순순히 따라오도록 해라.
시끄럽군요. 죄식자는요? 조금 멀리 있긴 했지만 제 눈으로 본 침입자는 강력한 빛을 띠고 있었어요. 저게 죄식자가 아니면 뭐라는 거죠? 그래요. 당신이 맞는 것 같군요. 그리고 산크레드와 말로만 듣던 이 세계의 민필리아인가요? 글쎄요. 당신이 정말 위리앙제라면 옆에 함께 온 사람은 누구죠? 그 죄식자로밖에 보이지 않는 빛에 잠식당한 자는요? 이럴 수가. 정말 당신인가요? 미안해요. 제가 착각했어요. 다들 무기를 거두세요.
정말 맛있어 보이는데? 난 요리 잘하는 사람은 다 좋아하는데. <laughs>
어, 나 이렇게 좋은 차는 처음 타봐. 완전 기대된다. 오빠, 달려!
괜찮아. 나한테 너무 맞추려고 안 해도 돼. 이 차 타도 문제 없으니까 가자.
만족했어? 그야 물론 네가 가야 할 곳이겠지? 무슨 소리야? 내가 돌아간다고 했니? 집 나오니까 많이 힘들었나 보지? 어, 그럼 이 도시에 네가 있을 곳이 어딜까? 물론 여기서도 네가 할 수 있는 건 있겠지. 찾으러 가볼까? 너만이 할 수 있는 일을 말이야.
럭셔리한 모자를 어디서 샀나 궁금해서요.
요원 김유정입니다. 제이 요원님, 대강의 이야기는 방금 전에 김시환 씨한테서 들었어요. 친절하게 메일까지 보내왔더군요. 왜 저한테 말씀을 안 하고 가신 건가요? 지금이 어떤 상황인지는 잘 알고 계실 텐데요. 단순한 허세였을 수도 있잖아요. 그 녀석들이라고요? 인간형 차원종이라고요? 그, 그런 게 있을 리가 없잖아요. 그 말을 지금 믿으라는 건가요? 너무 어이가 없어서 무슨 말을 해야 할지도 모르겠네요. 어쨌든 분명한 건 인간형 차원종이 존재한다면 제가 모를 리 없다는 사실이에요. 그럼 그 사실을 아시면서도 지금까지 입을 다물고 계셨다는 건가요? 좋아요. 그럼 한번 본부에 연락해서 확인해 볼게요. 그리고 이야기가 새긴 했지만 제이 씨의 이번 행동은 명백한 규정 위반이에요. 어떤 형태로든 책임을 지셔야 할 거예요. 그럼 본부에 연락을 해볼 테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뿔없니한테 까불지 마. 망치 맛을 보여주마.
십자군을 위하여! 함께하거나 죽어라.
이 만남은 예견돼 있었지. 그렇다면 결말이 어떨지도 알겠군. 환영한다. 점괘가 어떨지 보고 싶나? 그렇게 말할 줄 알았지. 아주 훌륭해. 고마워. 고대 신이시여. 재미난 이야기거리가 생겼군. 너의 운명은 정해졌다. 미안하게 됐군. 라팜을 위하여. 네가 이겼다. 너의 운명일지도. 오늘의 점괘는 어떨까? 새해에도 운수 대통하길. 새로운 해가 시작된다.
완성이다! 나의 정마술을 건 하트 모양 스티커. 이걸 붙인 사람들은 그 자리에서 서로에게 반하게 되고 한 쌍의 아름다운 커플로 이어지게 되지.
각오해, 고이도. 이번엔 반드시 널 내 포로로 만들고 말겠어. 모두 숨어있지만 말고 나와! 누구 내 심장을 쫄깃하게 만들어줄 놈은 없는 거야? 뇌도 뇌야!
그곳에서 나와. 네가 듣고 있는 소리는 거짓이야. 누, 누구세요? 네? 네? 아, 아니요, 안 받을래요. 이, 이런 건 리첼이 잘하는데. 무서워, 무서워요. 리첼, 이것 좀 봐. 거짓말. 나에겐 들려요. 리첼, 내 옆에 있어줘. 그저 예쁜 소리를 듣고 싶을 뿐. 무서워. 그만! 듣고 싶지 않아! 어, 어디 갔지? 내 오르골. 리첼, 도와줘. 소리가 들리지 않아. 도와주세요! 그러니 가만히 있을 거야. 누구도 우릴 눈치채지 못하게. 이제 마지막 악장이에요. 저 인형, 싫은 소리가 나. 칸타빌레. 리첼, 리첼! 이렇게 눈을 감고 있어 보세요. 아침의 소리가 들려요. 에델바이스, 에델바이스, every morning you greet me.
뚫기 힘들걸? Frozen Mirror. 나는 얼지 않아. 잠깐 얼어있어. 죽지 않을 정도로 조절했어. 공격 용도는 아니지만 강하지? 살짝 더 단단해져 볼까? 추울수록 나는 더 강해져. 방심했어. 백 퍼센트 완벽이란 건 없지.
어휴, 다음 기회를 노려야지. 자꾸 쳐다보면 귀찮아지는데. 아, 조금 떨어져주면 안 될까? 어, 곤란하네. 어쩌지? 휴, 한숨 돌리고. 아이스크림을 사올 걸 그랬어. 아, 이 녀석들 좀 어떻게 해줘. 따, 따라오지 마. 여기서 탈출해야겠어. 항복! 내가 졌어.
평온에 찌들었군. 재앙은 예측할 수 없어. 원치 않아도 끝은 와.
Loser!
꼴사나워. 한심. 선택할 수 없는 자유를 주지! 고집 받아들여. 나의 패배라니! 망설임이 방해를? 하루로 맞아볼래? 닦고, 조이고, 기름칠! 기본 중에 기본이지. 스패너, 망치! 좋아, 작업 준비 완료! 아, 미개한 놈들 투성이야. 이것이 바로 과학의 힘! 소재 좀 뜯어가도 괜찮지? 그거 좋아 보이는데 잠깐 좀 뜯어봐도 돼? 네 머리에 나사 좀 조여줘야겠는걸? 너트가 풀려버렸잖아! 시간과 예산이 좀 더 충분했더라면. 빠루로 맞아볼래? 음, 아! 아, 아, 경고, 경고! 고도의 기술력, 정말 좋아. 약한 녀석은 주의! 비켜! 안 그럼 날려버린다! 네가 졌으니까 죽은 척 해야지! 졌으니까 넌 내 부하야. <laughs> 짱 크고 짱 멋지게! 어! 두 배! 아니지, 백 배로 강화! 부, 반칙이야, 반칙! 지가 조금 세다고 말이야. 이렇게까지 할 건 없잖아. 일기장에 적을 거야, 뿌! 음, 아!